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가이덴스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 주시고 밑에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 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레퍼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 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아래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진행을 해 주세요. 전화 신분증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ontinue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고 원의 얼굴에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낸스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저렴한 TRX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어 피트 로넘어 가주 도록 할거 고요. 어 피트 에서 좌측 상단 에 거래 소로 접속 을 해주 시고, 우측 상단 에 보이 는 코인 명, 심물 검색 창 에다가 usdt 나 테더 를 검색 을 해서 선택 을 해주 시면 되겠 고요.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 주신 다음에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 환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나눔에 안 넘어오지 하시는 분들은 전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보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 처면 바이낸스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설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어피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낸스에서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 주실 수가 있을까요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D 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Spot에서 To USD t 퓨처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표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투자금만 중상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소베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를 해야 할까요? 레버리지는 높을수록 이득을 흡입할 수 있지만 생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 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포터네이닝 리미트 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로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할텐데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서 상승을 놓고 파라고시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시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크 프라이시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TPSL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는 가격 작어서 리밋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포인 다 똑같이 거래해 주시면 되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 하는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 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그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